내가 조선인이 우물에 독약을 넣는 것을 봤으몬이다. 조선인이 범인이몬이다. 조선인을 가만두어서는 안 되몬이다.
끝까지 보시면 당시 실제 사진 나옵니다. 1923년 9월 일본 관동 지역에 규모 7.9에서 8.3의 대지진이 발생했습니다. 10만 명 이상이 숨지고 도시 전체가 불바다가 됐죠. 공포에 휩싸인 사람들 사이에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합니다. 조선인이 우물에 독을 넣었다. 조선인이 방화를 저질렀다. 근거는 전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일본 군과 경찰은 이를 방조하거나 퍼뜨렸고 자경단이 만들어졌습니다. 칼과 몽둥이를 든 군중은 거리로 나가 조선인을 체포하고 폭행하고 죽였습니다. 심지어 일본어 발음이 어색하다는 이유로 무차별적으로 희생됐습니다. 피해자 수는 수천, 많게는 1만 명 이상으로 봅니다. 그날 이후 진실은 가려졌고 가해자는 대부분 처벌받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합니다. 조선인의 목숨이 거짓말 하나로 사라졌던 시대, 그리고 지금도 일본 정부는 침묵하고 있습니다. 나라를 잃은 민족에 대한 혐오의 악사를 잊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영상을 널리 퍼뜨려주세요.